자, 안녕하세요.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지금 부캐 테오 6철 만들고 나머지 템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챌린저를 포기하고 있었는데 요거 한 개 바꾸고 챌린저를 이렇게 4연승 해가지고 바로 그냥 찍어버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걸로 제가 찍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챌린저, 자, 나간 다음에 자, 영웅 중에 어떤 게 있냐면 바로 요 클로에라는 게 있습니다. 얘가 뭐냐? 바로 감전 면역을 시키거든요. 2턴 동안. 그래서 얘한테는 어떻게 템을 주면 되냐면 생명력 필요 없습니다. 공격력 필요 없어요. 그냥 무조건 속공템으로다가 이렇게 주는 거예요. 16, 그 다음에 속공 8, 그 다음에 속공 8, 여기 또 속공 6 있죠. 이렇게 속공템만 주고 속공을 높이고, 처음에 그 아일린의 요거 있죠. 감전, 천청병력 요거 한 개만 그냥 막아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절대로 테오가 감전 걸려가지고 지는 일은 없거든요. 그렇게만 만들어도 승률이 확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거 한 개만 바꿔가지고 지금 챌린저를 찍었습니다. 그리고 제 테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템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사실 템이 좋으면 지금 이거 클로에를 안 넣어도 찍을 수가 있었고, 클로에를 넣으면 더 쉽게 올라갔겠죠. 근데 템을 보시면 모든 공격력 퍼센트에다가 이렇게 있고, 그 다음 모든 공격력 퍼센트에 이렇게 있고, 방어구는 모든 공격력 5성짜리입니다. 이거. 그 다음에 요거는 생명력 끼고 있어요. 요렇게 끼고 지금 치명타 피해도 200%를 못 넘고 데미지도 4000밖에 안 되거든요. 요런데도 챌린저를 찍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결투장에 들어가가지고 자 어떤 식으로 대기되었냐면 요렇게 아일린 레이첼 자리에다가 에이스나 바네사 요런 거 넣으면 더 좋을 것 같다 생각해요. 에이스나 바네사 반각 있는 거, 그 다음에 에반, 그 다음에 클로에, 그 다음에 테오에다가 팩 같은 경우에는 요게 한 개 떴더라고요. 제가 전설. 그래가지고 요거를 끼고 있습니다. 이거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그냥 효과 적중 아일린 그 감전 잘 걸리라고 그냥 효과 그 저항을 좀 깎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다. 펫 중에 데미지 더 올려주는 거 있으면 그거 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무과금으로 챌린저 찍는 거 성공해가지고 또 이거 어떻게 찍었냐, 요거 한 개 바꿔가지고 얘는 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그냥 속공만 올리면 됩니다. 속공 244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요걸로 요렇게 했다. 요런 거 템 세트템도 맞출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속공템만 다 넣어가지고 요거 한 개만 첫 번째 맞을 때 효과만 발휘해주고 얘는 없어져도 되는 녀석입니다. 요렇게 하면 승률이 많이 올라간다는 거. 지금 메타 한정입니다. 다음 주에 이제 연희가 나오게 되면 수요일이나 목요일 그 뒤에는 또 달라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정에서 좀 잘 먹히는 거. 그래서 클로에를 제가 지금 <laughs> 2군강을 시켰잖아요. 요렇게 좀 투자를 했습니다. 챌린저를 지금 찍먹 못하면 나중에 연희 나오고 뭐 카일 나오고 뭐 50 뭐 이상 많더라고요. 그런 게 나오면 무과금은 절대 못 찍을 것 같은 느낌 좀 들어서 좀 노력을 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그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